도로 위에 까만눈 블랙박스 시작합니다. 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 건너편에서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터널을 주행하는 킥보드. 너무 위험하죠?
뭐야 이거.
정체 중인 도로 위 블박차는 우회전을 준비합니다. 직진하는 킥보드와 충돌한 블박 차량. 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 혼자서 일어나시는 거 보니 크게 다치시지는 않았나 보네요. 블박차는 좌회전 신호받고 보행자 적색 신호입니다. 차가 오는 게 안 보일까요? 적색 신호인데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네요. 또 1차선을 주행 중인 킥보드를 만났네요.
야, 이 또라이 새끼야, 나온나?
야, 이 또라이 시키야 나온나.
놀러 가는 새끼가 어딨노, 또라이가?
욜로 가는 시키가 어딨노? 또라이가? 블박 차량님 아주 찰지십니다. 골목길을 주행 중이시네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떻게 피해요? 골목길에서는 킥보드든 차든 서행 부탁해요. 킥보드가 속도가 너무 빨라 보이네요. 휴대폰도 날아가셨어요. 2020년 12월 10일부터 전동 킥보드, 전기자전거 관련 법규가 개정될 예정입니다. 킥보드도 운전면허 없이 운전 가능하고 자전거 도로에서 달릴 수 있어요. 이제 킥보드는 안전하게 자전거 도로에서 타세요. 구독할 거지?